안녕하십니까. 타임머신의 수집세계 타임머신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요, 어, 지난주와 지지난주 통해가지고 그 천원권, 오천원권의 초판권, 그 다음에 그 번호대별로 수집하는 것을 제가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자, 오늘은 어, 만원권입니다. 신권 만원권의 초판권, 에이에이에이권의 십만 단위, 예, 콜렉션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요건데요. 예. 자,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재미난 콜렉션이거든요. 예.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 인트로에 말씀드렸다시피 오 차 만원 초판권의 어, 십만 단위 콜렉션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역시도 참 콜렉션 만드는데 정말 어려웠습니다. 다 초판권들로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예, 쉽진 않은 정말 험난한 여정이었습니다. 자, 왼쪽에 지폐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번호들을 잘 봐주십시오. 다 지금 보시면은 에이에이권이죠. 다 초판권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요. 자, 앞에 공공이 붙었죠. 예, 공공. 예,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십만 단위에 이제 공이 붙었으니까 이거 만 단위죠. 만 단위. 위에 거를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십만 단위죠. 일이 붙으면 공일. 앞에 그러니까 보시게 되면 공공, 공일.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어떻습니까? 여기는 공이가 붙고 공삼, 위에 거는 공사 해가지고 예, 이렇게 다섯 종류, 공공, 공일, 공이, 공삼, 공사 이렇게 다섯 종류가 되어 있고요. 자, 옆에 걸 보겠습니다. 옆에 걸 보게 되면은 예, 다 초판권이죠. 에이에이권 공오, 공육, 공칠, 그 다음에 공팔, 보시면은 공구 해가지고 십만 단위로 이렇게 콜렉션을 만들어 본 겁니다. 초판권으로 해가지고요. 그래서 예, 공공, 공공, 공일, 공이, 공삼, 공사, 공오, 공육, 공칠, 공팔, 공구 해가지고 십만 단위의 열 가지 콜렉션을 만들어 본 겁니다.
아, 이게 뭐 일반권도 아닌 다 이게 초판권으로 이렇게 이루어진 콜렉션을 만든다는 게 사실 정말 쉽지 않은 어려운, 예, 난코스입니다. 예. 음, 지금은 사실 이거 만들려면은 못 만들죠. 거의 뭐 쉽지 않은 콜렉션의 난제 중에 하나인데요. 혹시 뭐 여러분들께서도 기회가 되신다면 한번 이런 콜렉션 도전해 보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주 뭐 성취감이 아주 뭐 짜릿한 그런 콜렉션 중에 하나거든요. 여러분들께 한번 권장을 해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고요. 다음 주에 또 재미난, 예, 콜렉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본, 예, 육 차 만원권에 대한, 예, 초판권 십만 단위 시리즈, 예, 콜렉션 알아봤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타임머신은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흥미로운 자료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임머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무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 해주면 슬퍼할 거야.